이번 주에 가장 중요한 뉴스는 아무래도 한일 관계, 한일 정상회담일 텐데, 그런데 어, 막상 한일 정상회담에서 나온 것을 보면 어떤 진전된 사과가 나온다든가 뭐 특별한 가시적인 성과가 나온 것은 아니지 않냐는 시각이 많습니다. 이번 한일 정상회담 또 앞으로 일본 관계 어떻게 보십니까?
그 한일 관계는 사실 강제징용 그 대법원 판결 이후에 거의 차단되다시피 했어요.
네. 네.
특히 이제 코로나십구의 그 여파로 인적 교류도 중단되었다가 최근에 열렸잖아요. 사실 이것이 과연 어느 나라의 손해인가 따질 때 일본보다 우리가 좀 더 손해라는 현실적인 문제가 있거든요. 물론 뭐 일본도 우리나라가 없이 그냥 살아가는 것이 결코 좋은 나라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강제징용 판결이 있고 난 다음에 일본에서 당장 그 소부장이라고 하는 소재부품 장비 산업에 대한 일본의 전략 물자를 우리나라 수출하는 것을 사실상 차단함으로써 우리가 겪는 산업계의 고통이 굉장히 컸거든요. 그리고 지소미아 그 해지 이후에 군사정보 분야에도 별로 우리가 득될 게 하나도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다. 그리고 특히 북한이 이제는 뭐 대륙간 탄도탄을 마구 쏘아대는 이 상황에서 우리나라만이 이, 이 안보를 책임질 수 있는 단계에 한참 지났거든요. 일본, 미국 뭐 어, 전부 다 연합을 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대통령은 어, 지지율이 뭐 영 퍼센트가 되더라도 이 문제는 해결해야 된다는 강한 문제의식을 갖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올바르고 합리적인 판단이라고 생각해요. 이번 방위를 계기로 해서 한일 관계가 상당 부분 정상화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어, 그렇게 하려면 자꾸 야당에서 또 주장하는 뭐 과거사 사과 문제 또 강제징용 배상 문제에 대해서 지금보다는 훨씬 진일보된 여러 가지 요구사항, 뭐 거기다가 또 그동안에 이제 밀려있던 숙제를 한꺼번에 해결하려고 아주 독도 문제부터 시작해서 뭐 <laughs> 여러 가지 끌고 나올 텐데, 사실은 첫 단추를 시작할 때는요, 과거에 잘못되었던 관계를 복원하는 것, 신뢰를 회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고, 기시다 총리가 이제 방한을 할 때는 일본에서도 우리나라에 뭐 또 선물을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준비를 할 텐데, 우리는 이번에는 그런 세세한 요구보다는 그동안 잠겨있던 문을 열고, 문을 두드려서 열고 신뢰를 회복하는 것으로 좀 주안점을 두는 것이 맞지 않나 생각합니다.
좀 부연하자면 예를 들면 이제 우리 한국에 있는 우리 우리 입장에서는 당연히 왜 기시다 총리가 화끈하게 사과하지 않느냐, 과거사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민주당에서 계속 얘기하는 그 사과 문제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특파원 할 때 일본 외교관들을 만나면 저한테 그래요. 아니, 저희가 분명히 사과 여러 차례 했습니다. 근데 왜 사과를 계속 안 했다고 그러십니까? 일, 한국 국민들에게 이런 것 제대로 좀 알려주세요라고 주장을 하는데 찾아봤어요. 찾아보면요.
고노 담화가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나왔습니다. 고노 외상의 담화가 나왔는데 그때 일본군 위안부에 대해서 강압적으로 모집됐고 일본 정부의 개입이 있었다라는 사실을 인정을 했어요. 구십삼 년도에. 이 년 뒤에 무라야마 총리가 무라야마 담화를 발표했습니다. 거기서 뭐라고 그랬냐면요. 그 식민지 지배와 침략으로 아시아 제국의 여러분에게 많은 손해와 고통을 줘서 통절한 반성의 뜻을 표하며 진심으로 사죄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구십팔 년도에, 삼 년 뒤에 구십팔 년에 김대중 오부치 선언이 나왔잖아요. 김대중 대통령이 일본에 가서 의회에 연설하고 오부치 총리가 뭐라고 그랬냐면 식민 지배로 한국 국민에게 다대한 손해와 고통을 안긴 역사적 사실을 겸허히 받아들인다. 통절한 반성과 마음으로부터 사죄를 드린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고이즈미 담화는 또 무라야마 담화를 그대로 받아들여서 우리가 아시아 국가들에게 대단히 미안하게 생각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제일 중요한 건요, 간나오토. 간나오토 총리가 이천십 년에 담화를 발표했는데 거기서는 뭐라고 그랬냐면, 제가 그래서 뽑아도 왔어요. 거긴 뭐라고 그랬냐면, 자, 이게 백 년 전에 한일합방조약이 체결돼서 식민지 지배가 시작됐고, 그러면서 삼일 독립운동을 얘기해요. 삼일 독립운동 등의 격렬한 저항에서도 나타났듯이 한국인들의 뜻에 반하여 이루어진 식민지 지배에 의해 국가와 문화를 뺏기고 민족적 자긍심에 상처를 입은 데 대해서 정말 그 손해와 아픔에 대해 통절한 반성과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오는 사죄의 심정을 표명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다른 나라가 우리한테 그렇게 얘기했어요. 총리가 그렇게 얘기하는데 이게 사과가 아닌가요? 제가 보기엔 분명한 사과거든요. 그러니까 일본 측에서는 계속 한 얘기가, 아니 한국은 우리가 계속 총리, 그다음에 관방성 장관 수차례 사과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사과를 안 했다고 얘기를 한다. 우리나라 사실 언론들이 이런 부분들에서 제대로 보도하지 않았고, 그러니까 일본 측에서는 계속 한 얘기가 그러면 우리가 이번에 또 해도 어차피 또 사과 안 했다고 할 거 아니냐, 이런 식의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사과는 뭐 민주당이나 어떤 뭐 피해자가 만족할 때까지 사과를 해야 된다는 말씀에 어느 정도 동의를 합니다. 동의를 하지만 그러나 이미 칠십 년 전, 백 년 전에 있었던 그 역사적 불행한 사건을 놓고서 김대중 대통령이 일본 의회에서 말했듯이, 야, 우리가 천오백 년의 그 양국 관계가 그 몇, 몇몇 사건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나빠지면 되지 않지 않느냐. 아이엠에프 때 일본이 토, 단기 외채를 중장기 외채로 바꿔주는 바람에 우리가 아이엠에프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그 어려울 때 친구가 진정한 친구다라면서 일본을 극찬을 했어요. 그럼 이, 저 김대중 대통령이 친일파고 토착 왜구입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 한일 관계의 문제를 자꾸만 정략적으로 이용해서 국민들의 감정을 건드리고 공격을 해서 그런 정치적 득을 얻으려는 그런 태도는 역사에 의해서 비난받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 민주당이 좀 대승적인 판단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니 근데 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언론에서 보도를 안 했다고 하셨는데 언론에 계실 때 뭐 하셨어요?
네. 네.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근데 사실은 사실은 언론이든 뭐든 이 한일 관계에서 저는 지금 이 말씀 드리는 것도 굉장히 조심스러워요.
아, 정치인들도 다 마찬가지죠.
보나마나
그러니까 민주당을 비판할 수가 없어요. 언론도 못하는데 민주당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김 교수님, 이번 정상회담 성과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뭐 저는 중요한 시작이다, 아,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십이 년 만에 한일 정상이 만났다라고 하니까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laughs> 만남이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일본에서 이 징용공, 강제징용공 문제로 인해서 어, 소송을 냈던 분의 에, 자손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이 문제는 우리 세대에서 좀 끝을 내야지 이것을 우리 또 미래 세대에까지 넘어줄, 넘겨줄 수는 없는 것이 아니냐, 아, 이런 인터뷰를 하시던데요. 어, 저는 그 얘기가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언제까지 이 문제로 계속 발목이 잡힐 것이냐, 어, 이런 생각을 하고요.
추가를 하면요. 감성이라는 건 언제든지 이성보다 앞섭니다. 당장은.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 결국 감정은 가라앉게 되고 이성이 승리하게 되는데요. 노무현 대통령도 뭐라고 그랬냐면요. 그 이천삼 년에 일본을 방문을 했어요. 근데 그 방문을 하기 전에 고이즈미 총리가 신사참배를 했어요. 그래서 가는 것 자체에 대해서 비난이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무현 대통령이 갔어요. 가면서 뭐라고 그랬냐면 모든 문제를 다 후벼 파서 감정적 대립관계로 끌고 가는 것이 우리 후손을 위해서 도움이 되지 않는다 라면서 야, 이제 한일 관계는 정상관계로 돌아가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 말씀 맞다나, 그리고 김대중 대통령 말씀 맞다나. 한일 관계를 미래를 향해서 풀어가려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것과 정반대되는 행동을 하고 있는 게 지금 지금의 민주당이란 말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뭐라고까지 얘기를 하셨냐면 일본의 군합발이 한반도를 뭐 짓밟을 것이다.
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당회 집회에서 정부의 강제동원 배상안이 자위대의 한반도 상륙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연합훈련을 핑계로 자위대의 군합발이 다시 한반도를 더럽히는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정치인이 그런 말씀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너무 뭐 오랜만에 뵀는데 뭐 저를 적개심으로 대하지 마시고, 예.
아, 그럴 리가 있어요. 얼마나 가까운데 우리가.
아니, 그럴 리가 있, 있, 저를 보고 분노를 하셔서 예.
아, 아, 진짜 아닙니다.
제가 좀 말씀드리면 뭐 다 일리 있는 말씀이세요.
예. 예.
저희들도 새겨들어야 될 야당으로서 드려야 될 말씀들인데, 한편 이번에도 윤석열 대통령이 어쨌든 국내 여론이 안 좋을 걸 각오하고 그 나름의 안을 내놨어요.
맞습니다.
그러면 일본도 최소한 성의를 보이든가 회방은 하지 말아야 되는데 곧바로 일본 외무상이 강제징용한 사실 없다 이렇게 나왔어요.
이러는, 이러는데 이런 자세를 일본이 줄곧 보내, 저 보여왔는데 왜 사죄를 요구, 저 요구를 안 할 수 있겠어요? 그런, 그런 것이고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본의 문제가 뭐 이번에 뭐 일본 일제 강점기에 있었던 여러 가지 문제뿐만 아니라 뭐 독도 문제도 있고 후쿠시마 방류 문제도 있고 과거의 문제도 있고 앞으로도 문제도 있고 바로 이웃이기 때문에 더 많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정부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하고 매우 제약되어 있다는 것도 알고요. 그런데 대통령이 이제 일본 순방하고 그 결과에 따라서 뭐 여러 가지 평가가 있겠지만 크게 일본 측에 기대할 수가 없어요. 너무 기대, 뭐가 있을 것이다 하고 자꾸 대통령실이나 정부 측은 기대를 불러넣어주는데 오히려 이것이 사태를 어렵게 하는 원인으로 작용할 수가 있으니까 있는 그대로 어려움은 어려운 대로 국민들한테 소상히 밝혀서 국회 내에서 좀 합, 접점을 찾는 노력을 정부가 노력을 좀 더 가일층 좀 해주십사 당부 말씀드립니다.
이런 정도의 이성적인 비판이라면 저는 뭐 집권 여당에서 얼마든지 받아들이고 경청해야 된다라고
근데
아, 여당에서 존경받으시는 이상형이시.
생각을 합니다. 네.
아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저는 저 우리 당보다 국민의힘 쪽에서 존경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게 도움이 안 됩니다. 그게 도움이 안 됩니다.
아, 제가 존경해요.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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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근데 저 말씀하신 것 중에 한 가지 생각나는 게 있는데요. 저희 할아버지가 일제시대 그 징용공으로 저 살린섬의 그 탄광에서 일했어요.
어, 네.
그리고 어, 진폐증으로 제 어린 시절 기억에는 늘 어, 기침을 하다가 새벽이 되면 막 어, 자지러지고 기침을 하고 그렇게 해서 일찍 돌아가셨거든요. 천구백육십오 년에 한일 외교를 정상화하면서 그때 한일 협정 과정에 이 강제징용 문제는 음, 정부가 일괄 보상을 받고 우리 한국 정부가 보상을 하기로 되어 있는 사안이었거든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그동안에 사실 우리 정부가 그 강제징용 피해자들에 대해서 수천억을 보상을 했어요. 그런데 저희 할아버지 경우에는 보상 신청을 하지 않은 이유가 어, 첫째 하나는 살린섬에서 어느 탄광에서 어떻게 일했는지에 대한 뭐 근거 자료가 제대로 남아있지 않아요. 살린의 경우는. 그리고 두 번째는 아버지 자체가 그런 거 보상해서 돈 몇 푼 나온다고 보상 자체에 요구를 하지 않았거든요. 뭐 그런 것 때문인지 지금 누락된 분들이 이제 일본 기업 자체를 상대로 소송을 하고 있는 것인데, 이런 데 대해서 일본이 느끼는 강제징용 배상 문제에 대한 일본의 시각도 어 우리가 그 외교 문제를 정상화하는 상황에서는 고려하지 않을 수 없는 또 분야인 거는 틀림이 없어요. 저는 기본적으로 강제징용이 나쁜 것이고 잘못된 것이고 피해자들 가족의 그 기억에 남아있는 그 고통은 그대로 남아있지만 그것 때문에 이 강제징용 문제가 한일 관계를 정상화하는 데 장애 요인이 돼서 우리 국민 전체에 또 다른 피해를 입히고 또 안보 문제까지 일으키는 상황이 된다면 저는 그것도 잘못된 일이라고 봐요. 그래서 이번 저 정상회담을 통한 이 해결은 저는 적극적으로 찬성하는 입장입니다.
이번 윤석열 정부의 한일 관계 정상화 드라이브에 대해서도 뭐 여러 가지 비판이 있을 수가 있는데 사실 민주당 정부는 지난 사 년, 오 년간은 아무것도 안 하고 손을 놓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 그러다 보니까 이게 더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이상민 의원님한테.
그러니까 제가 저 지난 문재인 정부 때 변명을 안 하잖아요. 네, 그건 뭐 그래서 제가 문재인 정부 때 아무것도 안 했다기보다는 네. 나름 노력했지만 그만큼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네. 그래서 피해자 쪽을 설득을 해서 조금이라도 진일보한 걸 해보려고 했는데 워낙 완강하고 그와 관련된 불인이라든가 그를 도와주는 분들이라든가 이렇게 되면 자칫 걷잡을 수 없는 한일 간의 감정 싸움으로 돼버려서 잘못 건들 수도 없고 그런 고민을 한 거고.
아니 근데 이게 역사적 사실관계를 좀 분명히 알아야 될 필요가 있는데요. 우리나라 이 징용 있잖아요. 민주당과 저 비판하시는 분들이 주장하는 건 야, 너 왜 우리나라 정부가 우리나라 대법원에서 판결 내린 걸 안 따라? 라고 주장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분들이 한국 법원에서 소송을 하기 전에 이미 일본에서 소송을 했어요. 그래서 일, 이, 삼 심 다 패소를 했어요. 그리고 한국으로 넘어와서 한국에서 재판을 시작했는데 그때도 일, 이 심에서는 패소를 했어요. 그러다가 이게 문제가 되니까 질질 끌었잖아요. 그러다가 이천십팔 년에 야, 그러면 미쓰비시나 무슨 다른 기업들, 신일본 제철들이 그 재산을 환수를 해서 일억씩 배상을 해라라고 대법원이 판결을 내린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본 정부로서는 자기네 나라 최고 법원이 내린 판결을 따를 수밖에 없는 거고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대법원이 내린 판결을 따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판결이 김능환 대법관이 그 사퇴를 얼마 앞두고 퇴직을 얼마 앞두고 뭐 독립운동하는 심정으로 판결했다는 그 판결 아닙니까? 근데 제가 정말 궁금한 건 만약에 문재인 정부가 정말로 그렇게 민족 정기를 세우고 일본과의 관계가 어떻게 되든 간에 피해자들에 대해서 배상을 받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다면 이천십팔 년에 대법원 판결 나온 다음에 왜 집행을 안 해요? 대법원에서 판결이 내려졌잖아요. 그러면 정부에서 그런 분위기를 조성하면서 만들어 가야 된다고요. 그런데 민주당에서는 안 했잖아요.
<laughs> 그걸 어떻게 만 아니 그걸 어떻게 민주당이 나서고 당사자 민사소송 문제인데 그건 당사자들이 하는 거죠.
아니, 근데 민주당에서도 이게 판결이 일본에 가서 집행하고 효력을 발휘하기가 어렵다는 것을 아니까 제삼자가 대신 물어줄 방안을 어떻게 마련할까, 또 피해자들, 즉 원고 측에서 이 안을 어떻게 수용하게 할까 고민하셨잖아요.
아니 일본 측에 있는 자, 자산에 대해서 집행하기 어려운 게 아니라 우리 국내에 있는 자산에
아니 국내에 그러니까 아니
국내에 있는 거죠. 예.
대해서는 할 수는 있죠.
아니 제 이야기는
할 수 있는데 그로 인한 외교적 파장을
파장이 엄청나죠.
아니 그러니까 아니 당연히 민주당에서도 이 내용을 안다는 거죠.
걱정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이것을 집행했을 때 가져올 부작용이라든가 외교상의 문제를 알기 때문에 일본 기업에 집행하지 않고 제삼자가 대신 물어주는 방안을 많이 내놨었잖아요. 근데 그것을 윤석열 정부가 어, 이런 안을 구체화하고 일본과 관계를 정상화하려니까 드디어 이제 다시 이빨을 드러내고 물어뜯고 있는 거잖아요.
아니 그 자꾸 이렇게 최고위원 되셨으면서 물어뜯고 있다는 말을 자꾸 이렇게 상투적으로 쓰시는 건 별로 안 좋고, 지금 저 이 강적들 시청자분들은 고품격의 분들이시라, 강적들 시청자분들은 고품격의 분들이시라 말씀을 좀 삼가하십시오. 이게 저 출연을 별로 잘 안 하셔가지고 분위기를 잘 모르시는데, 예, 예, 아니, 그렇게 어쨌든 지금 드러난 여러 가지 국내의 문제를 살펴보면 한국 그 피해자 쪽과 일본 기업 또는 일본 정부와의 싸움이 아니라 지금 우리끼리의 싸움으로 지금 변질돼 버렸지 않았습니까?
아니 근데 물어뜯는 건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 점이 우려스럽고, 자칫 윤석열 대통령한테는 남은 임기 내내 이것이 큰 리스크로 작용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점을 경각심을 갖길 바랍니다.